오늘 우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이야기는 약간 도발적인 질문으로 시작을 해볼까 해요. 만약에 암 진단을 받았는데 의사가 수술이나 항암 치료 대신에 매일 30분씩 걸으시고 식단 바꾸시고 명상하세요라고 처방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마 대부분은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아마 믿기 힘드실 겁니다.
그런데 2005년에 이걸 실제로 증명해낸 아주 중요한 임상 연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약이나 수술 없이 오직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 암의 진행을 멈추거나 심지어 되돌리기까지 한 거죠. 오늘 저희는 바로 그 결과 뒤에 숨어 있는 과학, 후성유전학이라는 열쇠를 통해서 우리 몸의 운명을 바꾸는 법을 아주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연구는 정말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암이 나았다고 할 때 그 경험담들을 들어보면 그 안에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후성유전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입니다. 이건 뭐 단순히 운이 좋았다 이런 신비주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명백한 과학의 영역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타고난 유전자가 모든 걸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배우기로는 DNA는 우리 몸의 설계도고 한번 정해지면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활 습관 같은 후천적인 요인이 유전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지 이 지점부터가 좀 혼란스럽거든요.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그 혼란을 사실은 과학계 전체가 똑같이 겪었습니다. 혹시 2003년에 완성된 게놈 프로젝트 기억하시나요?
네네, 기억하죠. 뭐 인류의 모든 유전자 서열을 밝혀내면 모든 질병을 정복할 것처럼 언론에서도 엄청났죠.
맞아요. 엄청난 기대가 있었죠. 그런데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과학자들이 단체로 충격에 빠졌어요. 왜냐하면 인간이랑 우리가 실험실에서 흔히 쓰는 그 생쥐의 유전자 개수 차이가 고작 300개 정도밖에 안 났기 때문이에요.
300개요? 아니, 이렇게 다른 생명체인데 고작 300개요?
네. 이걸 도저히 설명할 방법이 없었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과학자들이 아, 유전자 개수나 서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유전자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즉 켜고 끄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게 바로 후성유전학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설계도, DNA 자체는 거의 비슷한데 그 설계도의 어떤 부분은 스위치를 켜고 또 어떤 부분은 꺼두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집이 지어진다. 뭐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유전자 정보 자체는 그대로 있지만 특정 화학 물질이 유전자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그 유전자가 발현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일을 못하도록 막는 거죠. 이걸 쉽게 유전자의 스위치를 끈다고 표현하는 거고요.
음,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일란성 쌍둥이 연구예요.
유전자가 100% 동일하잖아요. 그런데도 한 명은 건강하고 한 명은 특정 질병에 걸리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자라면서 외모도 조금씩 달라지고 뭐 성격이나 건강 상태가 완전히 다른 경우도 정말 많죠.
연구를 보면요. 보통 4살까지는 거의 모든 게 똑같다가 한 5살 무렵 각자 다른 환경, 예를 들면 유치원에 가면서부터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한다고 해요.
아, 그때부터요?
네, 그때부터 먹는 음식이 달라지고 겪는 스트레스가 달라지면서 각자의 유전자 발현 패턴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똑같은 유전자를 가졌어도 어떤 환경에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군요. 방금 음식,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말씀하셨는데 우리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고 끄는 데 영향을 미치는 후천적인 요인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강력하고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단연 음식입니다.
음식이요? 저는 뭐 담배나 술 같은 그런 게 먼저 떠올랐는데 의외네요.
물론 담배, 술, 환경오염 같은 요인들도 아주 중요하죠. 운동 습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도 음식을 1순위로 꼽는 이유는 그 빈도와 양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하루 세 끼, 뭐 간식까지 포함하면 끊임없이 외부 물질을 몸 안으로 넣고 있잖아요. 그 음식 하나하나가 우리 세포의 화학적 환경을 바꾸고 그게 곧장 유전자 발현에 신호를 보내는 거죠.
아, 매일 가장 많이 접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스트레스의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한 자료에서는 치매 환자를 3년간 돌본 가족은 그 스트레스 때문에 무려 10년이 늙는다는 결과도 있어요.
10년이요?
네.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우리 몸의 유전자를 얼마나 부정적인 방향으로 계속 켜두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죠.
와우, 정말 충격적이네요. 아니, 이 정도로 후천적 요인이 강력하다면 혹시 나쁜 유전자를 물려받았더라도 이걸 인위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져봐도 되는 걸까요? 자료에 나온 그 아구티지 실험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웠거든요.
네. 그게 후성 유전학의 가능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상징적인 실험이죠. 이 아구티지라는 품종은 유전적으로 비만과 당뇨를 타고나요.
아, 원래부터요?
네. 그래서 뭘 먹이든 새끼는 당연히 비만과 당뇨에 걸릴 운명이라고 모두가 생각했죠. 그런데 과학자들이 임신한 어미쥐에게 비타민 B군, 엽산, 콜린 같은 특정 영양소가 풍부한 먹이를 줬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강한 먹이요.
네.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어미에게서 태어난 새끼들이 전부 날씬하고 건강한 갈색쥐였던 거예요. 부모가 가진 비만과 당뇨 유전자의 스위치가 꺼진 채로 태어난 거죠.
와, 그냥 먹는 음식만으로 대물림될 질병의 고리를 끊어낸 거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렇게 꺼진 유전자 스위치가 그 다음 세대, 그 다다음 세대까지 약 3대에서 4대에 걸쳐서 계속 이어진다는 게 밝혀졌어요.
세상에.
내가 지금 먹는 음식이 내 자식뿐만 아니라 내 손주, 증손주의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이야, 이건 정말 스케일이 다른 이야기네요.
이 정도 실험 결과가 있다면 당연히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그 딘 오니시 박사의 임상 연구가 바로 그 증거겠군요.
그렇습니다. 2005년에 진행된 이 연구는 초기 전립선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은 다른 치료의 효과를 완전히 배제하기 위해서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전혀 받지 않은 환자들만 참여시켰다는 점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직 생활 습관의 변화가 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것만 보려고 아주 엄격하게 통제를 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에게는 후성 유전학의 원리를 설명하고 암 유전자를 끄고 종양 억제 유전자를 켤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교육했죠. 반면에 B그룹은 아무런 교육 없이 그냥 평소 살던 대로 생활하게 했습니다.
결과가 정말 궁금한데요.
결과는 정말 극적이었습니다. 후성 유전학적 원칙을 배우고 실천한 A그룹은 무려 70%의 환자가 암의 진행이 멈추거나 심지어 암세포가 줄어드는 역전 현상을 보였어요.
70%요?
네. 하지만 평소대로 생활한 B그룹에서는 단 9%의 환자만이 호전됐습니다.
잠깐만요. 70%대 9%요? 이건 뭐 통계적 오차 범위가 아니라 그냥 다른 세상 이야기네요. 한쪽은 그냥 생활 습관을 바꿨을 뿐인데 사실상 치료 성공률이 거의 8배 가까이 차이가 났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 연구가 시사하는 바는 명확해요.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막연하게 아, 몸에 좋은 거 찾아 먹어야지, 산에 들어가서 살면 낫는다더라 하면서 기준 없이 이것저것 시도하는 것과 후성유전학이라는 명확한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는다는 거죠.
기준 없이 흔들리는 사람들은 결국 9% 그룹에 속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 보죠. 그 70%의 기적을 만들어낸 구체적인 처방, 그 방법들이 대체 무엇이었나요? 자료에 따르면 우리 몸의 세포가 완전히 바뀌는데 약 3개월에서 4개월, 한 100일 정도가 걸린다고 하던데요.
네, 딘 오니시 박사가 제시한 핵심 처방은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예상하셨겠지만 음식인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은 그냥 채식이 아니라 자연식물식이라는 거예요.
자연식물식이요? 채식이랑 어떻게 다른 거죠?
자연이라는 말은 가공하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아, 가공.
네, 예를 들어 밀을 곱게 갈아서 만든 밀가루나 빵, 현미를 여러 번 깎아서 만든 백미 같은 건 가공식품이죠. 자연식물식은 이런 가공 탄수화물을 배제하고 통곡물이나 채소, 과일처럼 자연 상태 그대로의 식물성 식품을 먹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자료에서는 오메가3 같은 좋은 지방의 중요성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영양제 2알 정도로 섭취하는 건 부족하고 식단을 통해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가공을 최소화한 식물성 식품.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핵심 요소는 뭔가요?
두 번째는 운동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아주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하루 30분 정도의 적당한 운동을 권했다는 겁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을 것 같은데 왜 30분 정도로 제한했을까요?
운동에 과하면 오히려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달리기 같은 격렬한 운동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활성산소 발생은 적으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걷기 같은 운동을 권장한 거죠. 사실 1960년대, 70년대 사람들은 하루에 3만 보씩 걸었다고 해요. 지금 우리는 1만 보 걷기도 힘들잖아요.
3만 보요? 상상도 안 되네요.
그렇죠. 그저 부족해진 활동량을 채워주는 정도의 꾸준한 운동이 핵심인 거죠.
알겠습니다. 음식과 운동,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인데, 근데 사실 진짜 어려운 건 마음의 문제 아닐까요? 특히 암 환자라면 매일 엄청난 스트레스와 불안감에 시달릴 텐데, 이건 어떻게 관리하라는 거죠?
정확히 보셨어요. 그래서 세 번째 처방이 바로 스트레스 관리고 구체적인 방법으로 명상을 제시했습니다. 우리 몸의 스트레스 반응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알면 이걸 이해하기가 좀 쉬운데요. 놀랍게도 구석기 시대에 만들어진 생존 시스템이거든요.
구석기 시대 시스템이 아직도 우리 몸에 남아있다고요?
네, 구석기인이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마주쳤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살려면 무조건 도망가야 하죠. 이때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서 모든 혈액과 에너지를 심장, 폐, 팔다리 근육처럼 도망가는 데 필요한 기관으로 순식간에 몰아줘요. 소화나 면역 같은 당장 급하지 않은 기능은 일단 꺼버리고요. 이게 교감신경이 극도로 항진되는 스트레스 반응의 실체입니다.
아, 생존을 위한 비상 시스템이군요.
문제는 현대사회에는 사자가 없는데도 이 시스템이 만성적으로 켜져 있다는 거예요. 특히 암 환자분들은 머리가 아픈데 뇌로 전이된 건 아닐까? 배가 아프면 복막으로 전이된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하루 종일 시달리죠. 이 불안감이 계속해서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우리 몸을 사자에게 쫓기는 상태로 만드는 최악의 스트레스가 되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끔찍하네요. 솔직히 저는 명상 앱을 켜고 5분도 못 버티는 사람이거든요. 눈 감고 있으면 오히려 잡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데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바로 그 잡생각의 꼬리를 끊어내는 훈련이 명상과 복식호흡이에요. 이렇게 항진된 교감신경을 낮추고 몸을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여기서 아주 핵심적인 관점의 전환이 필요해요. 암세포를 죽여야 한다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에 집중하는 겁니다.
아, 암이 아니라 내 몸.
네, 사실 건강한 사람 몸에서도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겨나지만 면역 시스템이 알아서 다 처리하거든요. 내 몸의 면역계가 암세포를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강한 환경을 만들어주겠다. 이 목표를 갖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암이 아닌 내 몸에 집중하는 것 아주 중요한 지점이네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이 남았군요.
네 번째는 전문가의 지지와 상담입니다. 오니시 박사의 프로그램에서는 환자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의사와 상담을 했어요. 듣고 보니 네 가지 모두 일리가 있지만 솔직히 자연식물식, 매일 30분 운동, 명상, 이걸 혼자서 그것도 암 진단을 받은 상태에서 꾸준히 하기는 정말 어렵잖아요.
맞아요. 거의 뭐 수도승처럼 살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정보도 너무 많아서 뭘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을 텐데요.
바로 그럴 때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가 옆에서 명확한 기준점을 잡아주고 심리적으로 지지해주는 역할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겁니다. 혼자서는 길을 잃기 쉽지만 안내자가 있으면 꾸준히 갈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음식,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전문가의 지지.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 암이라는 거대한 산 앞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후성 유전학이라는 아주 선명한 나침반 하나를 얻은 기분입니다. 질병 유전자의 스위치를 끄고 건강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는 것이 타고난 운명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노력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 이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희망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싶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듣고 계신 당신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딘 오니시 박사가 제시한 음식, 운동, 명상, 그리고 전문가와의 상담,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지금 당신에게는 어떤 것이 가장 큰 허들처럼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그 허들을 넘기 위해 오늘 당장 시작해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